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귀, 이사야 육 장 팔 절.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직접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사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거나 못 듣는 것은 내 귀의 상태에 달린 것입니다. 무엇을 듣게 될지는 자신의 성향에 좌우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 오직 소수의 사람만이 택함 받은 자임을 입증합니다. 택함 받은 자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가 그들의 성향이 바뀌고 귀가 열리며 언제나 들려오는 아주 조용하고 작은 소리인 누가 우리를 위해 갈꼬라는 주의 음성을 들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따로 불러내어 너 지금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어떤 강압적인 요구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있었으며 주의 부르심을 들었고 자신의 자유로운 의식 속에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따로 찾아와 강요하거나 부탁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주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그들이 거부할 수 없도록 강요하신 적이 없습니다. 나를 따라오라는 조용하지만 적극적인 주의 음성은 오직 매 순간 깨어있는 영혼에게만 들렸던 음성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 뵙는다면 우리도 이사야가 들었던 아주 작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도 완전한 자유함 가운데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인 민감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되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 혹은 그 말씀을 잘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사십니까? 오스왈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고요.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거나 못 듣는 것은 내 귀의 상태에 달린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듣게 될지는 자신의 성향에 좌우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즉각 반응할 수 있고 올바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기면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건 인간적인 삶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예요. 여러분이 생활하면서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산다는 거 아세요? 예배 시간에 광고를 들어도 듣고 싶은 대로 듣습니다. 그래서 종종 예배 후에 광고를 가지고 다시 문의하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들은 것과 옆 사람이 들은 것이 달라서 서로 자기가 들은 것이 맞다고 옥신, 옥신각신하다가 문의를 하는 거지요. 그렇게 들리는 이유는요, 내 마음에 그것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에 무엇을 담고 사느냐에 따라 들리는 것이 달라지고요. 또 내 입을 통해 나가는 것도 달라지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 청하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그러나 택함을 입은 자, 다시 말해서 주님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들어가서 그들의 성향이 바뀌고 귀가 열리며 언제나 들려오는 아주 조용한 그 작은 소리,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라는 주의 음성을 들은 자는 적다고 오스왈드 목사님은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은 한 사람을 따로 불러내어 너 지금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도 어떤 강압적인 요구를 하지 않으셨다고요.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있었으며 주의 부르심을 들었고 자신의 자유로운 의식 속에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따로 부르시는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뜻을 가르쳐 주시고 주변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 그 말씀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근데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말씀이 들려도 깨달아지지 않고요. 주변 환경이나 사람을 통해 말씀을 확증시켜 주셔서 그 확증시켜 주셔도 전혀 알아채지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거나 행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되는 거지요. 오스왈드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따로 찾아와 강요하거나 부탁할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간혹 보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뭔가 직, 직접적으로 말씀하시거나 표현을 하셔야 헌신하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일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뜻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분명 알아요. 뭐가 하나님의 뜻이고 어떻게 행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지를 압니다. 근데 자꾸 뭔가 다른 사인을 요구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큰 거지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에 행하기에 방해되는 것에 귀를 기울이거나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래요. 그러면 그럴수록 내 삶만 피폐해지고요, 영적으로 병들기 때문입니다. 묵상 마지막에서 오스왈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을 가까이 뵙는다면 우리도 이사야가 들었던 아주 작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거라고요. 그때 우리도 완전한 자유함 가운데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소서라고 말하게 될 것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주님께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깨닫는 게 복이에요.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것이 복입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 주님께 날마다 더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날마다 깨어있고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고 올바로 반응하며 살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행하며 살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